사랑하는 충청합회 어린이 여러분, 설마 우리 인사하는 법을 잊어버리지 않았죠? 오랜만이지만 한번 해볼까요? 손을 주먹 쥐고 가슴에 두 번 사랑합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 이야기 속에서 가장 신기한 사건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성경에는 여러 신기한 사건이 많이 있어요. 그 많고 많은 신기한 사건 중에 여러분이 혹시 직접 현장에 참여해서 경험하고 싶은 사건인 무엇인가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성경 이야기는 전도사님이 정말로 직접 현장에 가서 경험하고 싶은 너무 신기하고 재미난 이야기예요. 그날은 왠지 모르게 기분이 싸한 날이었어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기분이 싸하고 뭔가 어떤 일이 발생할 것 같은 그런 날이에요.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어요. 저 멀리서 말을 탄 한 사람이 이스라엘 진영 바알스본 맞은편 홍해 바닷가가 있는 이스라엘 진영으로 오고 있었어요. 대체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야? 말을 탄 사람은 모세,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집트의 군대가 우리를 치기 위해서 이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갑자기 큰 충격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의 앞에는 홍해 바다로 막혀 있고 이제 자신들의 뒤에는 이집트의 사람들이 자신들을 치기 위하여 오고 있기 때문이었어요. 사람들은 수근수근하기 시작했어요. 모세, 당신이 우리를 인도해내지 않았다면 이집트에서 배불리 먹고 살다 죽을 수 있었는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사람들이 모세에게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모세는 장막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성난 백성들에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여기로 인도하셨다면 분명 우리를 위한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모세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자고 하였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자 다른 한 사람이 말을 타고 와서 모세, 큰일입니다. 이집트의 군대가 바로 코앞까지 따라왔습니다. 아마 오늘 밤이면 우리 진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런가? 큰일이군. 하지만 걱정하지 마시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실 걸세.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예배드리세. 약 2시간의 시간이 흐르자 엄청난 소리와 함께 땅이 진동하기 시작했어요. 이집트의 병사들이 도착한 것 같아 보였어요. 그런데 그때 그 순간 갑자기 하늘에서 구름 기둥과 바람이 이집트의 병사들을 가로막고 더 이스라엘 진영으로 올 수 없게 만들었어요. 이집트 왕과 병사는 잠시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때 모세가 나아가 외쳤어요. 너희는 오늘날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그리고 손에 쥔 지팡이를 바다로 향해 뻗었어요. 그 순간 큰 바람이 바다에 불었어요. 그 바람은 계속해서 불어서 정말 놀라운 광경이 일어났어요. 바로 홍해바다가 갈라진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광경입니까? 정말 너무너무 신기한 광경이었어요. 그동안 모세를 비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자신들이 정말로 부끄러웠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 바다 건너편으로 이동했어요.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자 이집트 군대를 가로막고 있던 구름 기둥이 사라져버렸어요.
빨리 이스라엘을 쫓아라! 한 사람도 놓쳐서는 안 된다! 이집트 왕과 병사들은 빠르게 홍해 바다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둘로 나누어졌던 바다가 다시 합쳐지기 시작했어요. 으아! 사람 살려! 이집트 왕과 병사들은 모두 바닷속에 잠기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모습을 바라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똑똑히 지켜보고 마음에 새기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충청합회 어린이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저 하늘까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 눈앞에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만났을 때가 있어요. 그때 오늘 이야기 속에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만나는 불가능한 일도 분명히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어려움에 처해서 짜증내고 불평하고 원망하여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정말 멋진 분이시지 않나요? 불평하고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돌보아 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충청합회 모든 어린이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